나 떼는 것도 알았어요.
뭐래? 그치 그치.
40만 원 줘.
그 외장이
두 배.
사이다.
철골에다가 저, 저 법랑
대가리 이거 아무나 주는 게 아닙니다 이거.
사이다.
막아놨었어요.
예.
물론 법랑 소장님하고는 짜긴 짰는데
이 저 좀 봐봐. 저거 아무나 주는 거 아니야
사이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
법랑을 붙이고 실리콘 처리는 이제 안 했어요.
이거.
피스만 박아놓고.
자, 하나시죠.
자, 얘는 얘는 눈 다랑어 머리고요.
이런 이런 대목에. 음, 오.
오.
어, 쟤는 올피랑 머리 반쪽 대급박입니다.
형 이런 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찍고 있어 벌써.
처음 봐.
처음 봐.
아, 나도 처음 봐요. 나 처음 봐.
머리 해체쇼 처음 본다.
그
야.
그래요?
참치는 부레가 없어가 죽을 때까지 참치를 먹는다. 죽을 때까지 참치 물고기.
나 찍어봐야지.
그리고 접시 좀 주세요. 이거 좀 버리게.
이거요?
아, 그거 다 드신 다 드신 거잖아.
이거?
그거
음. 여기는 코에 100% 콜라겐 참치 코. 참치 코. 이건 센 거, 이건 데친 거. 저희- 제가 두 개 데쳐왔어요. 질겨서 질겨서 못 먹으니까 데쳐온 거예요.
저거 먹어봐야 돼.
얘 이름이 눈다랑어, 눈다랑어. 왜 눈다랑어냐? 눈이 커벌레 큽니다. 그래서 이 이름이 이름이 눈다랑어예요. 여기 눈입니다.
어, 지금
야, 눈 뭐야 저거? 어때면 좋아.
네.
저게 눈이야?
네.
야, 눈 진짜 크다.
예, 요, 여기는 뿔살이고요.
야, 신기한 거 나오네.
여기는 뿔살이고요. 여기는 아가미살. 오늘 좀 덜 바빠서 다행이네. 덜 바빠서 다행이네. 또 못 들어왔을 텐데. 여긴 아가미살입니다.
음.
난 사장님 연장이 좋아.
된장이야 저거?
여긴 뒷목살.
탐나는데?
무슨 살?
뒷목살이요. 좀 이따 찜해 드릴 겁니다.
아.
깔끔하다, 깔끔해.
이건 아가미살이 아가미살. 한우 맛 나는 그런 부위입니다. 익사시 맛 나는 그런 부위.
음.
뒤지게 맛있어요.
눈물주 하나 만들어 줘야지 빨리.
네.
눈물주.
나 눈물주 눈물주 하면 옛날에 그 야인시대에 나온 제 요리.
도담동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예? 아, 아,
음.
도담동 뭐 환경 미 환경 미화원 분들이?
예, 예. 거기 그냥 씹어서요?
네, 씹어야 돼, 씹어야 돼. 한참 목에 걸려.
잘, 아, 아, 그러니까 잘게 씹어가지고.
응, 씹어 드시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.
이거.